왕복 얼마? 왕복 천원?
응. 한 타지 뭐.
어, 아니구나. 그래.
어, 좋아. 나 담배도
아, 이거 둘이 섰는 게가, 이거. 아. 여기 왔어야 되는데.
뭐 있노?
어?
구경이나 합시다.
어, 그냥이나 안 맞게 하다가.
어.
여기.
아, 이거 목적으로 먹는
여기 바닷가, 이거.
음.
야, 먹좀, 난 일로도, 일로는 안 들어왔다, 이제.
나 여기가 이거.
아, 여, 여기, 저, 촬영하네. 줄 서 있다.
엄청.
번호표 받는다 하네.
음. 뻘떡도 이거 하나 사가봐야 되나?
벌떡죠? 얼마노?
이거 모르겠어. 얼마나? 아, 이래가
어?
만지, 만지시면 사가지고 가셔야 됩니다.
어, 얼만데요?
<laughs> 만 원인데 구천 원이 드려요.
얼마?
뚜껑이 원샷잔이에요, 사장님.
아,
좋은 술이야.
이게 몇 도라야?
아파트 삼, 저기 십삼 퍼센트. 소주하고 똑같아.
그, 소주보다는,
술이 되게 맛있는 술이에요. 사가지고 가세요. 맛있는 술이에요. 만지면 그냥 가시면 안 됩니다. 하나 드려?
예, 하나만.
한 박스 아니야?
예.
야, 하나만 주면 돼. 맘, 맘만 먹으면 되지, 뭐.
나만 먹어. 기본, <laughs> 이거 맞아요. 아따, 여자친구 데려오고.
저거, 아, 쓰라. 사진? 가만있어, 정지시키고, 그만. 저, 저 봐라. 해변가에 큰 거 지났죠. 입구 가지고. 부리무이가, 부리무이. 일로, 일로 가는 거 봐. 요, 요, 한번 들었다, 거 요 먹고. 저기서부터 갔다 올까? 이거 나중에 갈까?
응? 뭐, 크다. 저, 그, 대웅전 그건 없나?
그냥 뭐, 복사라나?
아, 진짜 가일론이란데? 그, 내, 내, 내 찍어놨는, 그제? 어.
비싸네.
응? 저러 가면, 거기, 아, 아, 요, 요 자리든가? 거기가, 황어 있잖아, 황어. 아, 같은데, 저리 뭐. 여기, 고기 벗잖아. 지금은 없는 것 같아.
그거 있네.
있나? 발발 뛰는겨.
그거 있네, 그.
한번 가봅시다.
아니, 없는 것 같은데.
이나, 요, 요, 여기 뭐, 뭐, 뭐 뛴다.
다 물고기네. 다 물고기네.
뭐야, 근데, 아, 황어 맞네. 황어 맞지?
응.
맞네, 맞네, 맞네. 맞네, 맞네. 야, 점점 온다. 이거 바글바글 하더라고. 고기 밥 얻어먹으려고.
죽었다고.
몇
누가 누가 쳐.
네.
소원을 빌어. 엄마가 어떻게 지내시고 우리 부모님 어떻게 계시고 아빠가 어떻게 계시고.